자, 이번 시간은 2023년 제4회 기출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내화물 분류에 해당하는 내화물의 종류 각 두 가지씩 써라. 비교적 쉬운 문제죠. 그래서 산성 내화물, 염기성 내화물, 중성 내화물, 그리고 부정형 내화물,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해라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네 가지 분류해 놓고 각각의 두 가지를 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산성 내화물에는 대표적인 게 귀석질 딱 떠오르죠. 귀석질 내화물, 납석질 내화물, 납석질 내화물, 귀석질 내화물, 납석질 내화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요거 말고도 이제 반귀석질 내화물이 있고 샤모트질 내화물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염기성 내화물, 마그네시아 내화물, 돌로마이트 내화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또 이제 크롬 마그네시아 내화물이 있고요. 그리고 포스테라이트 내화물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성 내화물, 고알루미나질 내화물, 그리고 크롬질 내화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탄화규소질 내화물하고요, 탄소질 내화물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형 내화물에는 castable 내화물, 그리고 플라스틱 내화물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화 모르타르가 또 있죠. 예, 이제 각각 두 가지씩 이제 쓰시면 되는 문제다. 이런 거 이제 반드시 맞춰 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 보시겠습니다. 보일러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이상 현상 중에 하나인 priming, 이 방지 대책을 5가지 쓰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증기 부하를 감소시킨다. 두 번째, 주증기 밸브를 급히 열지 않는다. 세 번째, 과부하가 되지 않도록 한다. 네 번째, 보일러 수를 농축시키지 않는다. 다섯 번째, 보일러 수 중에 불순물을 제거한다. 이렇게 이제 5가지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제 증발 수면을 넓게 한다라든지 비수 방지관을 설치한다. 또 방지 대책이 되겠습니다. 5가지만 딱 쓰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열수송 및 저장 설비 평균 표면 온도의 목표치는 주위 온도에 몇 도? 30도씨를 더한 값 이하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해답은 30도씨 이렇게 쓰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굉장히 쉽죠. 다음 것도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자, 요건 뭐냐? 폐열 회수 장치 중에서 공기예열기 설치 시의 장점 네 가지를 써봐라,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연료의 착화 시 착화열의 감소. 두 번째, 연소실 내 온도 상승으로 완전 연소가 가능하다. 세 번째, 전열 효율, 연소 효율이 향상된다. 네 번째, 수분이 많은 저질탄의 연료도 연소가 용이하다. 요 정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 4 비교적 이제 쉬운 문제인데, 쭉 지금 이제 이게 단답형 문제들이 좀 쉬운 문제들이 나왔었네요. 5번을 보면은 시퀀스 제어, 피드백 제어 간단히 설명해봐라. 자, 시퀀스 제어는 뭐죠? 미리 정해진 순서, 요게 핵심어가 들어가야 되죠. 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제어로 보일러의 점화, 그리고 이제 자판기 제어에 적용한다. 이 자판기 제어는 별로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것은 우리가 에너지관리기사 문제를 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뭐 미리 정해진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진행된 제어 이렇게만 써주셔도 뭐 감점 없습니다. 간단히 설명한 거니까. 자, 두 번째 피드백 제어는요. 결과를 입력적으로 되돌려서 비교, 이게 딱 들어가야 돼요. 비교한 후에 차이, 입력과 출력과의 차이를 수정하는 제어다. 그러니까 정도가 우수해지는 거죠. 예, 이 정도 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펌프에서 발생된 진동을 흡수하고 배관에 발생된 열 응력을 제거 및 배관의 신축 흡수로 배관 파손이나 밸브 파손을 방지하는 배관 부속품. 명칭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신축 조인트 아니면 flexible joint. 이게 이제 flexible이 이제 발음인데 이게 flexible joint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신축 이음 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7번 가봅니다. 수관식 보일러의 장점 4가지 써보자는 얘기거든요. 문장이 길지만 결국은 수관식 보일러 장점 4가지 써보라. 자, 수관이 돼 있잖아요. 워터 튜브잖아요. 그래서 드럼이 작아서 구조상 고온고압의 대용량에 적합하다. 두 번째, 연소실 설계가 자유롭고 연료의 선택 범위가 넓다. 세 번째, 보일러에서의 순환이 좋고 전열면 증발률이 크다. 네 번째, 보유수량이 적어 파열 시 피해가 적다. 이 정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예, 폐열 회수 장치 설치했을 때 발생 가능한 문제점 두 가지 써보자. 첫 번째, 통풍 저항이 증가될 수 있죠. 통풍 저항의 증가로 인한 연돌의 통풍력 저하. 두 번째, 연도의 청소, 검사, 점검이 곤란해진다. 요 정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7번, 8번까지가 쭉 단답형으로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였잖아요. 그러니까 8번, 6, 8이 48, 6.7에도 이제 48, 12점. 요즘 더 마시면 대충 6점짜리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자신감 없고. 그러니까 제가 중간에 쭉 끊어서 막 드린 말씀은 맞춰야 할 거를 반드시 맞춰야 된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거? 쉬운 거. 쉬운 거 틀린 게, 쉬운 거 틀리고 어려운 거 맞췄다. 이건 큰 의미가 없다 그랬죠. 쉬운 거 다 맞히고 어려운 것도 조금 맞히고 다는 못 맞춰도 이렇게 하는 게 합격에 가깝다. 이런 말씀을 중간에 한번 드리면서 9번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9번은 뭐냐? 불순물의 농도, 급수량, 응축수 회수량 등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분출량, 하루 분출량 어떻게 했냐, 이게 묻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수관보일러의 수질을 측정했더니 급수 중에 불순물 농도가 60mg per 리터, 관수 중에 불순물 농도가 2500mg per 리터로 나타났습니다. 시간당 급수량이 2400리터이고 응축수 회수량이 1200리터라고 할 때 분출량은 몇 리터 per day냐. 자, 하루에는 8시간 가동한다. 자, 맨 처음에 응축수 회수율을 계산해 넣습니다. R 얼마입니까? 2400분의 데이터를 봤더니 1200이에요. 그러면 아, 0.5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분출량 얘는 어떻게 되냐? 분출량 BD는 공식 있죠? R 마이너스 D분의 W 1 마이너스 R의 D. 자, 그래서 W가 얼마냐? 2400이에요. 2400 곱하기 1 빼기 회수율 0.5 곱하기 D가 얼마냐? 60. 아, 요거 R은 2500 빼기 60 곱하기 8시간입니다. 하루에 8시간 다 그랬죠? 계산합니다. 그럼 얼마 나오냐? 약 2, 3, 6 리터 per day다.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했지만은 2, 3, 6점 얼마 얼마 두 자리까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고요.